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엘림에서 출발해 엘림과 시내 사이에 있는 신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그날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둘째 달 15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에서 고기 삶는 솥 주위에 둘러앉아 먹고 싶은 만큼 빵을 먹을 때 여호와의 손에 죽는 게 나았을 텐데 당신들이 우리를 이 광야로 끌고 나와 이 온 회중이 다 굶어 죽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하늘에서 비같이 먹을 것을 내려주도록 하겠다. 그러면 백성들이 날마다 밖에 나가 그날 먹을 만큼을 거둘 것이다. 내가 백성들을 시험해 그들이 내 율법을 지키는지 보도록 하겠다. 그러나 여섯째 날에 거두는 것은 다른 날보다 두 배를 거두어야 한다. 그리하여 모세와 아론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또 아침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분께 원망하는 것을 그분이 들으셨다. 우리가 누구라고 너희가 불평하는 것이냐? 모세는 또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저녁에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시고 아침에 빵을 주어 먹게 하시면 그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분께 원망하는 소리를 그분께서 들으신 것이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가 우리에게 원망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원망한 것이다. 모세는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십시오. 여호와 앞에 나오라. 너희가 원망하는 소리를 그분께서 들으셨다 라고 말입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는 동안 그들이 광야를 쳐다보니 구름 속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12개의 샘과 70그루의 종려나무가 있던 엘림을 떠나 신광야에 도착합니다. 수르 광야에서 물이 없어 고생했었는데 이번엔 먹을 것이 없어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 가운데 광야를 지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에도 광야와 같은 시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어 고생하는 것, 먹을 것이 없어 고생하는 것, 우리의 삶에서도 언제나 마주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상황에서 한결같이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 이집트에서 고통 속에 울부짖었는데 되려 이집트에서의 삶이 좋았다고, 당신들이 우리를 이 광야로 끌고 나와 우리가 다 굶어 죽게 생겼다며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불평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모세와 아론을 세워 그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는데 이스라엘의 그러한 태도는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인도하심을 무시하는 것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그 원망과 불평은 곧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고 거듭 강조하여 말합니다. 비록 광야와 같은 삶일지라도 그곳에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는 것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여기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를 위해 하늘에서 비같이 먹을 것을 내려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날 먹을 만큼만 거둘 것이며 여섯째 날에는 다른 날보다 두 배를 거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그 은혜에 기대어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구원받은 백성이 광야에서 살아가는 법입니다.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신이 없사오며 주의 행사와 같음도 주여 없나이다. 주의 지은 모든 열방 주 앞에 경배, 주의 이름의 영화를 다 함께 돌리리.